아니, 와.
박물관 바로 앞에 있는 상대포구의 밤풍경입니다.
야, 이 나무까지 찍으면
야, 위에 정자의 불빛과 이 호수에 비친 모습이 너무 멋지네요.
나는, 나는 무조건 은혜쌤이 찍는 거 나는 다운 받을래.
와.
<laughs> 내가 안 찍을래.
너무 이쁘다.
어, 와, 이건 뭐,
야, 진짜 병욱이 형 힘 많이 쓰셨네.
와.
여보, 노, 노래해야죠.
왜 밤에 나오자 했는지 알겠다. 아, 아, 달을 형상화했다. 저 둥근 걸 달을 형상화했다. 월출산이니까.
그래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어유, 좋다.
음, 옛날에 여기가 간척이 되기 전에는 이 상대포까지 바닷길, 뭐 강, 강길이기도 하지만 바다와 만나는 그 강이 들어왔던 곳이라서 그 포구가 있던 자리니까 그 포구의 흔적이 있어요. 이 밤에 이 상대포구는 낮, 낮과는 정말 전혀 다른 또 멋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오늘 밤에는 이 거의 반달이 하늘에 떠 있는데 이 달과 이 등이 밝히는 산책길과 음, 이, 야, 밤에 다니는 이 공원 중에는 정말 예쁘고 아름다운 게, 야, 이 영암의 상대포구는 정말 탑이라고 할 수, 할 수가 있습니다. 야, 어쩌면 정말 이렇게 저 남쪽에 외진 이 영암에 이렇게 멋진 밤 풍경, 밤공원이 있다니. 야, 멋지다.
그러는
아, 이게 바람이 불면 맞은편에 글자가 보인다고요?
예. 이렇게 그때 그때 이제 이 깃발을 바꿔요.
음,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.
어, 근데 어.
여기 이렇게 텐트를 칠 수 있는 평상 같은 데도 있네요. 그래서 저기 보면, 어, 어, 저기 지금, 지금 저기 캠핑 하시는 분도, 텐트 캠핑 하시는 분도 있네. 아, 진짜 멋져. 아, 이 포구의 멋진 밤, 아름다운 밤이다. 소나무며 이 밤 풍경이며. 오늘 밤 산책에 아름다운 풍경을 준 상대포구, 상대포였습니다. 고요한 마을에 밤마실 나와서 걷는 이 구림마을 산책길, 멋진 소나무 숲, 야, 참 인상적이고 정말 멋집니다. 어디 정말 이 밤마실 나와서 이런 소나무 아래를 걷기가 쉽지 않죠. 마을에, 이 구림마을에 정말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너무 멋져요.